사하 반갑습니다. 사신청룡입니다. 이수종족 수수께끼를 완료하고 보상의 방에 들어가서 나름 충격적인 떡밥들을 구경하던 와중에 뜬금없이 수수께끼를 또 발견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피비린내를 머금은 칼을 얻는 수수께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은 수수께끼를 풀고 안에 들어가 칼집과 단서를 얻어야 합니다. 상자는 석상 뒤편에 있습니다. 이후 칼날, 코등이, 손잡이를 얻고 다시 동굴로 돌아와 모루에 단조해야 합니다. 이때 야스케로 플레이해야만 하실 수 있습니다. 찾은 위치들은 녹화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검의 능력치는 피해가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하는 대신 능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전에 제가 유비소프트 코리아 생방에서 보여드린 기술 안 쓰는 나기나타 세팅에 무기만 장착하시면 좋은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오에 얘, 얘 나오에랑 야스케 개사기겠네. 그러면 이수종족 무기도 없고. 피비린내를 머금은 칼날 단서. 카이와의 망루 아래 탐욕의 눈빛으로 정복할 수 없는 무언가를 그 땅이 감추고 있노라. 매의 그림자가 떠오르는 태양을 만날 때 바람과 비로부터 감추어진 돌을 찾아. 아이고 세상에 또, 또 수수께끼야. 세상에 또 수수께끼야. 아이 너무하네 이씨. 에, 또 사람 못 살게 구네 이거. 게 상자였네요. 이제 보니까. 거리라는 게 상자니까 이거 지금 또 이렇게 넘어갔으면 또 보나마나 다시 해야 될 거고. 그러면은 그쵸, 다시 해야 되겠죠. 전리품 줍기. 유아사의 별이 내려다보는 곳에서 순례자의 길 아래를 살펴라. 황혼을 지키는 신사의 등불을 지나 누구도 기도하지도 않고 보지도 않는 돌이 있다. 여기가 지금 데이터베이스 상에서 유아사라고 돼 있는데 나도 자고 싶다. 자고 싶은데 이거 끝은 내야 될 것 같고. 유아사라고 하나 있네요. 유아사 가-, 간장 양주장이랑 유아사가 하나 있는데 여기가 어디야? 기이지방이네? 왼쪽으로 가서 바위가 있는데 아, 저, 아니, 잠이 덜 깨가지고 정신이 몽롱합니다. <clears throat> 네, 일단 요쪽쯤이거든요. 여기.
여기 와서 여기서 여기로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이쪽으로 보이시죠, 밑에? 이거를 못 찾아서 새벽에 거의 한 시간을 헤매다가 잤단 말이에요. 못 찾아서. 아무튼 여기 있습니다. 전리품 획득 죽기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피비린내를 머금은 손잡이 단서 이렇게 되네요. 온유고개가 바라보는 곳 아래 용감한 자들이, 자들을 위한 보물이 물속에 감춰져 있노라. 태양이 절대 비춰지지 않으며 그림자가 깊게 드리운 웅덩이를 찾아라. 근데 이쪽을 가서 온유고개 왔고요. 이제 코등이 찾았고, 온유고개가 바라보는 곳 아래에 용감한 자들을 위한 보물이 물속에 감춰져 있고 태양이 절대 비치지 않고 그림자가 깊게 드리운 웅덩이를 찾아라 라고 돼 있어요. 온유고개 밑에 보면은 이 아래에 바로 실내에 도약하시면 웅덩이가 보입니다. 근데 여기가 상당히 깊어요. 밑에 상자가 있습니다. 칼집 단서. 기억보다 오래된 지식의 벽이 서서 문양이 빛나는 그곳에 운명이 길을 감추고 있다. 진리를 추구하는 이들에게 차례가 그 문을 연다. 여기는 어, 산소. 여기가 이수종족 퍼즐을 다 맞추면 나오는 곳입니다. 이게 알고 보니까 이게 단서가 칼집이 마지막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어떻게 하든 하나라도 찾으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온유고개 은거지 여기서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근데 칼이 안 만들어졌어요. 그 왠지 보니까 제가 새벽에 퍼즐 맞추고 그 칼집 찾았던 위치에서 새벽에 칼집 찾았던 위치에서 상호작용이 안 되는 게 하나 있었어요. 거긴 것 같은데요. 거기를 한번 가봅시다.
여기 카산드라 나오던 데 있죠? 오른편에 뭐가 하나 안 보였거든요. 야스케로 플레이하기로 바뀌었네요. 그러면 지금 칼집이랑 칼집 코등이, 칼날 다 찾았죠? 싹 다 찾았으니까 손잡이까지 야스케로 바꿔서 한번 가봅시다. 검 다시 단조하기라고 떴네요.
うん、この刃、秘めたる力を感じる。その上、伝説の重みさえ感じさせる。
자, 이건 것 같습니다. 아, 이거네. 피비린내를 머금은 칼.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지만 능력을 사용할 수 없다. 뭐 이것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각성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스킬을 쓰고는 있는데 능력을 사용할 수 없다니까 이 경우에는 이 칼하고 원래 제가 나오의 유리대포 썼을 때 능력 안 쓰는 거였거든요. 그걸로 바꿔버리면은 극딜을 넣을 수 있는 빌드가 될 것 같네요. 여기까지입니다. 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어쌔신 크리드 외 다양한 게임들 공략 영상을 올릴 테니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